아, 오늘은 내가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그저 역사 속의 존재로만 혹은 성경 안의 존재로만 알고 있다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존재라는 거죠. 살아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지 아니면 그림의 떡에 불과한 하나님이신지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이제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이죠. 속임을 당한 에서가 야곱을 이제 죽이기로 결정을 합니다. 살기 등등한 형을 피해서 야곱은 삼촌의 집으로 도망하게 되었던 거예요. 야곱이 광야에서 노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 밤 놀라운 꿈을 꾸게 되었다는 거예요. 잠을 깨면서 야곱이 이제 하나님을 만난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이 계신 줄은 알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삭을 통해서 리브가를 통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라는 거죠. 자신과는 전혀 무관한 분인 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고 또 이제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게 되고 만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을 그냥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금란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라고 하는 말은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요 스스로 있을 수 없습니다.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어, 존재예요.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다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즉 스스로 있는 자다. 세상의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유일무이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야곱이 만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첫 번째 뜻은 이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아주 특별한 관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이를 낳을 수 없을 때 아들을 낳게 하셨고, 아내를 뺏길 뻔했을 때 다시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경영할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뜻은 산자의 하나님이며 죽은 자의 하나님이다. 우리의 삶의 일생을 태어났을 때부터 그리고 죽음 이후에까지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야곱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특별한 관계를 갖고 계시고 또 영원히 살아계셔서, 아니 죽음 이후에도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을 체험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사람들의 인생을 처음부터 영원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 훌륭하신 하나님이라 하더라도 나와 관계가 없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땅을 주셨냐 아니면 뭐 다른 것을 주셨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 야곱에게 개인적으로 관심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었다라는 것, 알게 되었다라는 것을, 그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요, 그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관심을 느껴보지 못했어요. 그냥 단순히 할아버지 하나님이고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 알았어요. 피해서 도망가던 때에 마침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 스스로 살아계시고 영원히 살아계시고 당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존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와 만나고 싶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힘겨운 생활만이 될 뿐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 아무런 의미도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기를, 하나님을 깊이 만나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지금 십 년, 이십 년 뭐 교회에서 집사, 권사 다 됐는데, 아, 난 정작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해서 그냥 신앙생활 하는 거야. 그냥 교회 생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문제 있다라는 거죠. 문제 있습니다. 언제까지 남이 만난 하나님만을 간증으로 듣겠습니까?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만난 하나님을 전파하세요. 자녀들에게 얘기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하시고, 내가 만난 하나님, 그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